자, 이번에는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에 대해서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제일 중요한 건 뭐 리세하시는 분들은 전 영상을 보셨겠지만 회에 한정해서 오십 회 전에 오성이 나오면 이거 뽑지 마세요. 그 이후로 오성 안 나옵니다. 그래서 상시 뽑기로 뽑아주시면 되고 칠십 회 진행 시에 오성 무조건 얻으니까 요거 활용해주세요. 그 다음에 어떤 요원이 나오냐, 이렇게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애들은 자물쇠로 잠겨 있습니다.
戦闘の予まだあったっけ。
그래서 스킬들을 보고 리세하실 분들은 아, 난 이런 캐릭 조합으로 가고 싶다 하면 이렇게 확인하시고 리세를 돌리면 되겠죠? 사람들이 제일 좋다고 하는 애가 칼리페, 그 다음에 이 남캐, 카일론 요런 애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픽업 캐릭터인 하루, 전체 공격도 있고 단일이면은 이백육십 퍼센트로 들어가고 피해도 상당히 높은 편이죠. 예, 판이지만. 그리고 이거는 카드를 사용한 만큼 이제 피해량이 증가돼요. 미카는 필수입니다. 필수. 얘는 치유도 영이 들고 이제 행동 포인트를 올려줘요. 거기다가 얘 같은 경우에는 카오스를 돌다 보면 행동 포인트 삼까지 획득이 떠요. 그러면은 덱을 굴리는데 조금 더 편해집니다. 이렇게 카오스를 여러 번 돌다 보면 행동 포인트 삼짜리가 쓸 때가 있어요. 한번 데이터 교체 보시면 여러 가지로 다 틀리죠? 그래서 카오스가 뭐 무슨 장비가 뜨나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저는 이렇게 짜서 가는데 이제 프리셋해서 이제 본인이 좀 안정적이게 하고 싶다면 딜러 하나, 미카는 거의 고정인 것 같고, 이렇게 방패드네, 사성이잖아요. 사성보다 오성짜리 방패드네 있으면 그런 애들 채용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누르면 스테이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볼 수가 있고요. 이 카오스 한 바퀴 돌 때마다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카오스에서는 자동 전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동으로 해줘야 되니까 플레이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얘를 쓰느냐? 얘는 발리스타 한 장이 생성이 딱 하고
いつでも
얘로 때리면
お静かに。
턴이 끝났죠? 끝날 때 이 발리스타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라 생각해서 저는 이렇게 덱을 굴려요.
手伝います。
役に立ちましたか？撃ちます。
그럼 여기서 이제 돌다가 몬스터한테 전멸당하면 어떻게 돼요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전멸당했을 경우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딜러가 두 명이라 이제 쉴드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맞으면은 스트레스가 빨리빨리 차긴 해요. 그 점은 좀 인지해 두셨으면 합니다.
スティーブン、ウィリアム、お願いします。
落ち着い、せーの、準備完了。撃ちましょうか。このベロニカには夢があるんです。
いつでもオーケーです。強くなーれ。
撃ちます。うさぎ、ネズミ。
無理するなよ。安全第一だから。
元気が出ましたか？役に立ちましたか？準備できました。広がれ。
まあ、さっきのはすごい攻撃でしたよね。
行きましょうか。守ります。いつでも守ってあげますね。
にもさん、
行きましょうか。高速違反ですよ。もう無理。
이 상담 포인트는 커뮤니케이션 패스라고 하루에 세 개가 지급되고요. 이렇게 정신이상이 발생하면 정신이상 치료하는데 하나씩 소모가 되고, 나중에 도시에서 캐릭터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활동, 약간 데이트 개념 같은데 거기에도 사용되는 포인트예요. 보시는 것과 같이 캐릭터와 커뮤니케이션을 함으로써 호감도를 높이는 데에도 쓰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주 도시 보면
死がそばにあるということ。
정책실 이십삼 일 안에 어떤 수치들을 높여야 되는지, 그러면은 받아갈 수 있는 것들 등급에 따라서 받는 게 좀 차등이 있겠죠?
또 요런 거 보면 이렇게 뭐가 세 개 오르면 하나가 줄고 이래요. 안 주는 걸로 저는 요런 식으로 줍니다. 캐릭터는 신뢰도가 높아질수록 능력치가 올라가네요. 정책 모집은 이게 여섯 시간마다 한 칸씩 차는 것 같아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고요. 연구시설에서, 음, 이 재화를 이용해서 정책 수를 늘릴 수가 있어요. 현재 톤 돌리기보다는 이게 더 유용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식당이 있는데 식당에서 주문하기 보면 음식들에 따라서 버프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버프를 받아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먹으면 얌, 얌, 얌 두 턴밖에 안 돼요. 두 턴. 카오스 두 번. 그리고 카페. 카페 가면 이 벨라한테 주문이 가능한데 주문하면 요 뭐야? 음, 에테르가 팔십 충전돼요. 그리고 이 고양이들은 만질 수가 있습니다. 만진다고 해서 뭐 주진 않아요. 이 캐릭터들은 대여 못해요. 그냥 동상입니다. 피규어. 상담 기록 보면 여태 상담했던 내역 나오고 그 상담에 따라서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냥 또 어디냐? 그렇지. 그쵸? 세 번 하면 보상 받죠? 상담을, 아, 그리고 상담에서 다 끝나면 그냥 기억 소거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안 해봤는데 이거는.
또 뭐 있지? 음, 요런 임무들에서도 챙겨가면 되고요. 이 전투 임무는 오토가 됩니다. 입장해 볼게요.
バックアップします。
진입. 요거 있죠? 오토 모드.
落ち着い、せーの、準備完了。打ちます。頭上に注意してください。
いつでも力をためてためて。いきます。いきます。
いい香りでしょ。
見ろ、あれがタヌキ工事の末路だ。
落ち着い。このベロニカには夢があるんです。元気が出ましたか？
いつでも皆さんお静かに。
打ちましょう。
行きましょう。強くなーれ。
落ち着い。コアルスキー卿、これでいいですよね。広がれ。いい香りでしょ。
いつでも全力で頑張ります。
打ちましょう。はっ。いい香りでしょ。
アンウェン様の手にかかればみんな無敵になれるんだから。
行きましょう。
全力で頑張ります。
確認します。落ち着い。コアルスキー卿、これでいいですよね。
準備できます。
力になってみせます。役に立ちましたか？いい香りでしょ。な、何か悪党みたいなセリフを思いつきません。
장비구나 이거. 그럼 대충 설명드린 것 같고요. 보시고 이제 취향에 맞으신 분들은 뭐 재밌게 즐길 수도 있겠죠? 그럼 즐게 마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